안녕하세요. 오늘은 올봄에 산채한 단엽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, 모주 한 촉에 저쪽에는 봄에 이제 신화가 하나 올라왔고, 가을에 또 이쪽에 쬐깨한 눈이 또 올라왔습니다. 아주 후육질에 나사지도 이리 들어있는 난이라 좀 종자성이 귀한 그런 품종입니다. 근데 이쪽에 올 신화를 요래 자세히 보시면은 어, 기부서반처럼 이렇게 좀 무늬 긋기도 한 게 올라왔는데, 아무튼 기대를 한번 해볼 만합니다. 서반 단엽으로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난초는 어, 대체적으로 아주 튼튼합니다. 모주는 지금 한 사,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잎 넓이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, 아, 요쪽 앞에 있는 요 신화가 지금 한 이 센티미터? 예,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잎이 이제 접쳐 있어서 뭐 재지는 못 하겠는데 전형적인 단엽을 그렇게 딱 닮아 있습니다. 아마, 어, 내년에 조금 더 성장을 하게 되면은, 어, 잎도 이렇게 오므려 있던 게 좀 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이런 데서 이제 무늬가 조금씩 잘 올라오면은 정말로 멋진 난이 될 겁니다. 이 단엽에 이리 라사지가 이리 들은 데서 무늬 들기는 참 어려운데, 어, 가끔 한 번씩 또 무늬가 드는 그런 품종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걸 선호하지 않나 싶습니다. 어, 부분적으로는 위에 보면은, 어, 이렇게 어물어물하니 좀 무늬가 소멸된 건지 좀 발색이 될런지 이거는 알 수는 없지만은 아무튼 뭔가 이렇게 있습니다. 모주는 그래도 라사지가 제법 들은 게 보이니까, 아, 종자목이라 생각하시고 잘 키우시면은 대박이 날 수도 있는 그런 품종이 아닌가 하고 생각해 봅니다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이쪽 신화 쪽에 튼튼한 뿌리가 아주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전체적인 뿌리는 그렇게 튼튼한 편은 아니지만은, 어, 배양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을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